루닛.
루닛?
그렇죠. 루닛이라는 거는 이름도 성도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야. 이 회사가 잠재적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라고 봅니다. 가령 우리가 아파서 몸이 갔어. 근데 이상 증상을 진단을 하거나 판독을 하거나 의사분이나 의료진들이 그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손이 모자라. 근데 AI 기계가 그 사진을 찍고 판독이나 진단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드는 로봇보다는 기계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. 루닛. 그 다음에 이 회사도 크지는 않는데 엄청나게 무궁무진하게 앞으로 향후 3년 있으면 굉장히 큰 회사로 뿌리를 내릴 것이다. 이 회사로 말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앞전에는 의료진을 도와주는 보조 역할, 큐렉소는 의료진이 될 수 있는 로봇이라고 보면 돼요. AI 로봇. 이것은 쉽게 말하자 그러면 어떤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이 로봇이 직접 투입이 돼서 수술을 할 수 있고 의료진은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라고 보면 돼요. 다음의 종목은 뭐냐면은 AD 테크놀로지. 자, 이거는 지금 내 눈으로 보이는 거는 가격이 앞전에 얘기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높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내려갈 만큼의 내려가는데 그래도 며칠 안으로 조금 내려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매수하는 찬스라고 보면 돼요. 가격이 오를 때 조금씩 오르기는 하는데 갑자기 어느 시간에 오르면은 아, 이게 한 3, 4일 가겠지? 난 그때 최고점에 팔아야겠다. 천만의 말씀. 어떻게 하라 그래서 낭낭이가 24시간에서 48시간 안에 급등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는 오를 거라고 생각했던 거는 오판이라고 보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 추천하는 건 대덕전자. 자, 이거는 조금씩 오르기 시작은 하지만 그래도 저 아주 소액으로다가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거거든요. 그래서 해외 주식보다는 지금은 국내 주식으로 돌아와야 되는 시기니까 이 네 종목은 조금 집중해서 지켜보고 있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조금 숫자 변동이 있어. 그럼 무조건 사세요. 사시고 48시간 안으로 급등이 떨어집니다. 그게 떨어지면 이제 그때부터는 매도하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좀 뭔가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어도 지금 다른 것들은 조금 안전하지가 않아. 그래서 다음에 촬영할 때는 더 좋은 정보를 제가 드리겠습니다. 자, 피디님은 개인적으로 뭐 궁금한 거 계세요?
선생님 주식 하시죠?
네네. 아? 내가? 아, 나 그런 거 할지 몰라. <laughs> 깜짝.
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저는 그런 거를 저희 공주님은 그렇게 얘기하셔요. 노름이고 옛날 말로 하자면 노름이고 지금은 투자잖아. 그래서 무녀가 이 노름이든지 투자든지 이런 것들에 너무 깊게 빠지게 되면 신도들을 힘든 시간과 또 기쁜 시간을 함께 할 수 없노라. 넌 철칙으로 알고 그런 걸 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. 대신에 다른 걸로 저는 또 수익이 일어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식이라든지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알트코인이라든지 전혀 관심도 없고 우리 신도님이 많이 벌으셔가지고 저에게 후원을 막 해주셔요. 그러니까 우리 쉽게 말하자 그러면 법당에서 쓰는 시주 같은 거. 그래서 불전함에도 뭐 많이 보내주시고 또 계좌이체도 해주시고 제가 기도를 갈 수 있게 여러모로 후원을 해주십니다. 혹시나 이 주식을 사셔서 재미가 있으신 분들은 꼭 낭낭이한테 시주한다고 믿을게요. 농담이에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